예, 반갑습니다. 오늘도 대조영 드라마를 통해서 본 인물들 평이 되겠습니다. 드라마가 정말 대작이죠. 걸작입니다. 거기에 이제 제가 이게 대조영 드라마 평은 공식적으로 하는 것은 이번이 마지막일 듯 합니다. 다음에 이제 종합적으로 허준 <clears throat> 드라마 또는 광개토 대왕 등등을 해서 총망내에서 같이 이제 한번 평가할 시간을 계획은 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이제 인물들을 보면 대조영, 어, 과거에 이제 고구려의 을지문덕 장군에서 시작됐다. 그 다음에 이제 에, 안시성의 에, 양만춘 대장군, 그죠? 어, 이런 분들을 이제 고구려의 어떻게 보면 역사적으로 가장 위대한 인물이 아닌가, 장군으로 봤을 때 그렇습니다. 어, 그 이후에 이제 결국은 어, 대중상이라는 인물이 에, 역사적으로는 그렇게 조명을 받지 못했지만, 음, 드라마를 봐서는 제가 볼 때는 그 연개소문보다 더 위대한 인물이 아닌가. 물론 대조영이라는 아들을 낳았기 때문에 더 위대하지만 그런 측면이 아니고 전체를 보는 시각이라든지 이런 걸 봤을 때는 정말 아, 대단한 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마지막에 그 운명하실 때도 어, 보면은 포로 교환하는 데서 이제 우리 쪽에, 그러니까 고구려 쪽에 사기를 북돋우기 위해서, 그죠, 울분에 가득 차게 하게끔 뭐 기적을 만들어내게 하는 그런 거라든지 보면은 정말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다. <laughs> 그 아들이 또 한 명 더 있죠. 그 금이라고, 이 거란족의 이제, 그러니까 대조영의 첫사랑이죠. <laughs> 초린아씨라고. 예. 결국은 그, 그 당시 뭐 국가의 운명 그런 거에 의해서 맺어지지 못하는 인연이 됐습니다만, 초린아씨가 마지막까지 사실은 대조영을 도왔죠. 어쨌든 그 중간에 뭐 또 미직행위가 일부 있긴 했지만 어쨌든 다 자국을 위하는 것이니까 결론적으로 보면 대조영을 돕고, 그리고 자기를 그토록 끔찍이 사랑해준 그 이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대조영의 아들인 줄, 금이가 대조영의 아들인 줄 알면서도 숨기고 이제 자신의 아들로 생각하고 정말 정성스럽게 키웠지 않습니까? 그런 거 보면 그 사랑이라는 것은 참 정말로 위대하다, 대단하다 생각할 수 있고, 결국은 초린아씨도 마지막 의리를 다 지켰죠. 그러니까 대조영을 마지막으로 돕고, 그리고 이제 이해고가 떠나갈 걸 알면서도 그 자리에 같이 있어서 결국은 이제 이해고가 죽음을 맞이할 때 옆에서 같이 이제 자결을 하는 그런 상황까지 갔습니다. 그리고 금이는 자기와 이제 대조영의 아들이죠. 어, 대조영에게 온전히 이제 넘겨주고 그렇게 어떻게 보면 홀가분하게 떠났다고 할까요? 마음속은 많이 쓰리고 아팠겠지만 이 드라마 참 쓰신 분이 참 대단하다. <laughs> 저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음, 그래서 극 중에서 이제 평가를 한다기보다는 어, 쭉 흐름을 보면 <clears throat> 그 변방에 아주 지금으로 치면 깡촌에서 태어난 그 말갈족인지 거란족인지도 확실히 좀 분명한지가 않는 그 당나라 장수 있지 않습니까? 마지막에 그 운명하는 설인귀. 그 설인귀를 보면은 그 뭐 요즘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최후에 살아남은 자가 승리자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것이 아니고 이런 얘기를 하는데, 설인귀가 마지막에 이제 패하게 되지 않습니까? 결국은 패하고 이제 병환으로 어 뭐 나이도 많았으니까 그런 것도 있지만 그 충격으로 그 영주에서 이제 몸져 누웠죠. 그래서 결국 이문이 <clears throat> 그 당시 이제 돌궐 세력이 아주 강했는데 이제 당나라도 지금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돌궐하고 연합해서 이제 발해가 새로 창립되었으니까, 아, 창국이라 해야 됩니까? 아, 건국이죠. 건국이 되었으니까 치자 이제 하기 위해서 갔는데, 그 전에 이제 금이가, 그러니까 대조영에 하고 초린아시 아들 어린 금이가 이제 먼저 가 있었죠. 그래서 이제 그 말갈 부족장이 이제 제안을 하죠. 자, 그러면 우리의 조건을 들어줘라 하는 거죠. 세 가지 조건이었죠. 해마다 진상품을 보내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필요할 때 군사를 보내라 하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말을 연간 오백 필씩 보내라, 오백 마리씩 보내라 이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거미가 하루 동안 생각하고 답을 주었습니다. 모든 걸 수용하겠다 하니까 깜짝 놀라죠, 전부. 그 이제 말갈족들이 쭉 이제 아들하고 다 있습니다. 장군들이 있는데 거기서 수용한다니까 놀랬는데 <laughs> 보니까 이제 거미가 이렇게 답했습니다. 우리는 건국한 지 이제 막 건국을 해서 우리나라 자국을 지키는 것도 힘들다. 그래서 그 우리가 양병할 수 있는 기간이 최소한 삼 년, 오 년 정도 걸리니까 아, 좀 기다려 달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진상품은 좋다. 이제 우리가 성의껏 우선에 보내주도록 하면서 점차 물량을 늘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 마지막이 걸작입니다.
말 오백 필을 보내달라니까 좋다, 보내주겠다 했습니다. 대신에 조건이 있다. 어, 발해 그 지역이 보면은 지금으로 보면 우리 한반도의 한 세 배 정도의 면적입니다. 엄청나게 광활하죠. 거기에는 뭐 초원이 끝도 없이 펼쳐져 있다. 정말로 풀이 좋으니까 어, 말갈 어, 당신네들이 가진 어, 종말을, 우수한 종말을 우리한테 보내주면 우리는 그걸 잘 키워서 해마다 오백 필이 아닌, 저 같으면 두 배 이상 주겠다 할 건데 오백 필 이상을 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거절도 아니고 오케이도 아니고 이게 좀 뭔가 애매하지만 결국은 이제 애매한 조건에서 이제 당나라의 사신인 이문이 왔죠. 그래서 이문하고 둘이 이제 같이 딱 앉혀놓고 둘이를 이제 담화를 시작하게 합니다. 아, 하는데 이제 이문이 그랬죠. 너가 뭐 이제 개국한 조그만 나라가 어? 속국이라도 그 할 말이 없을 것을 머리를 조아리고 와야 될 것을 무슨 너가 <laughs> 사신이라고 까보느냐, 예? 동맹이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니까, 그래서 이제 이리 거미가 이렇게 얘기하죠. 그 당나라는 덩치만 큰 계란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왜냐하면은 사실은 마지막 이제 싸움에서 결국은 당나라가 졌지 않습니까? 당나라하고 그라는 연합군이 그 대조영한테 졌지 않습니까? 마지막에 천물령 계곡에서 완전히 뭐 끝났지 않습니까? 그때 설인귀도 그래 되고 이해고도 뭐 하늘나라로 가시고 뭐 다 그렇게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할 말이 없죠. 그리고 이제 또 거미가 정확히 알고 있죠. 당나라는 신의가 없는 나라다. 지금까지 많은 신의를 지킨 적이 있느냐? 맨날 정복전쟁만 하지 않았느냐, 이제 이렇게 하고, 지금은 변방도 제대로 지킬 수 없는 그런 덩치만 큰 나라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 말갈의 부족장이 가만히 생각해 보더만 그 맞거든요. 어, 맞으니까 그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다음 날까지 이제 조용하고 말 없다가 그 이문은 이제 딱 가는 거죠. 이미 이제 끝난 거죠. 그래서 당나라야말로 속국이 돼야 된다, 이제 이런 식으로 거미가 마지막까지 표현을 했죠. 하니까 이문이 뭐 열받아가 이제 난리가 났죠. 그죠? <laughs> 어쨌든 그런 상황이 되고, 그 다음날 이제 늦게서야 이제 말갈 부족장이 친서를 들고 옵니다. 지금까지 대조영의 품성을 봤을 때 절대 배신할 사람이 아니다.
아, 경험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결국은 금이 손을 들어주고 진서를 가지고 어, 이제 귀국을 해서 어, 환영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조영이 발표를 하죠. 아, 이제 대조영 폐하죠. 폐하께서 향후 십 년간은 우리가 발전의 도약기로 삼겠다 해서 미모사를 총책임자로 하지 않습니까? 미모사야말로 제대로 된 책사입니다. 대단한 책사죠. 그래서 책사가 되려면 저 정도는 돼야 된다. 백제 출신입니다. 그래서 제가 딱 보면 대조영이 정말 위대하다는 게 어떤 데서 느껴지느냐 하면 백제인, 말갈인, 거란인 가리지 않았습니다. 인재를 정말로 적재적소에 중용을 잘 했다는 거죠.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차별화된 태왕이었지 않았나. 그래서 이백이십팔 년 정도의 그 발해의 역사를, 그러니까 북동부죠. 북동아시아의 패권을 차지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는데, 거기에 조금 리스크가 이제 있었죠. 어, 제가 역사적으로 조금 이제 들이, 들이다 보니까 거기에 마지막에 이제 수경마마, 고구려 마지막 그 왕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어, 조카딸 수경마마가 대조영 이제 장, 어, 왕의, 에, 부인이 됐는데, 그러니까 거미가 거란족 이제 초린 아씨의 족장의, 초린 아씨가 족장의 딸이지 않습니까? 아, 이게 이제 그 아들이다 보니까 이게 상당히 경계를 많이 했어. 그래서 이게 이제 고구려 중심으로 이렇게 나중에 인재를 등용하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썰이 있습니다. 발해가 왜 멸망했느냐, 백두산에 뭐 화산이 폭발해서 그렇다, 아니면 뭐 냉, 냉, 그 아주 그 냉한기라 합니까? 아, 하여튼 기온이 막 엄청 낮아져서 그렇다, 뭐 여러 가지 썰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도 그렇지만 아주 추워졌다고 하더라도 이제 뭐 내기를 입었다고 봐야 되겠죠. 작물적인 입장에서 남쪽으로 좀 올 수 있었거든요. 제가 볼 때는. 네. 그런 거는 결국은 내부의 분란에 의해서 거란하고 말갈 또 당나라 등에 의해서 침공을 받아서 멸망한 것으로, 그러니까 내부의 분란이 아니었나. 그래서 내부의 적은 외부의 적보다 무섭다 하는 말이 있듯이 그런 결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제가 말씀드릴 것은, 그럼 설인귀가 이문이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말갈하고 협상해서 이제 거미한테 졌지 않습니까? 아, 치고 이제 설인귀가 뭐 거의 하늘나라 가신다 하니까 아, 왔는데 이제 성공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가고 나서 이문이 이제 가라 하고 나서 이제 얘기를 하죠. 실패한 걸 알죠. 그러니까 홍패라는 충신이 있습니다. 설인귀만 쫄쫄 따라다니는 아주 충신이죠. 이 친구가 아니 방금 말갈하고 협상이 성공했다 했는데 어떻게 그러시냐 하니까, 나는 이문희 저놈 얼굴 눈빛만 봐도 다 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 보아를 둔다, 자기 사람을 둔다는 것은 그 표정이나 눈빛 하나만 봐도 알 수 있다는 것은 정말로 그 관찰력이 대단하다는 거죠. 사람을 보는 눈이 정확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설인귀도 참 우리에게는 적이었지만 대단한 인물이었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대조영이 참으로 대조영 왕께서 발해를 이제 건국하시고 결국은 이백이십팔 년인가 그렇죠? 그 정도를 이제 그 대동성국이죠. 말 그대로 지금 우리 한반도 세 배 정도의 영토를 가지고 있었으니까 대단했죠. 그래서 저는 삼국시대에 신라가 당나라와 손잡지 않고 그 고구려가 우리 삼국을 통일했더라면 그런 아쉬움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나고 보면 이 역사란 게 우리 사람의 운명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고통과 아픔이 나중에는 이것들이 전부 밑거름이 되어서 더 큰 사람으로 또 더 큰 국가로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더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나라도 지구의 역사상 천년을 이어간 나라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고인물은 썩는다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우리가 세대의 교체, 그러니까 시대의 변화, 흐름을 정확히 읽고 신세대에 대한 그 미래를 기대해보는 것이 어떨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조영을 알아보지 못했던 고구려의 마지막 그 신료들도 문제였지만 결국은 이제 시대가 지나고 보니까 더 큰 나라를 이제 만들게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한순간에 일희일비할 필요는 없다. 그래서 미래는 또 달라질 것이다 하는 기대를 하면서 우리는 그 대조영 드라마를 통해서 우리의 운명도, 개인의 운명도 그러하고 집단의 운명도 그러하고 국가의 운명도 그러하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의 미래는 밝을 것이다. 젊은이들이 열심히 하는 한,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미래는 젊은이들이 어, 앞으로 어떤 일을 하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하니까 우리 젊은이들을 어른 공경하는 만큼 받들자 하는 말씀까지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